하나 둘 셋 안녕! 나는 무찌! 오늘 드디어 오늘 드디어 저희 십만 이벤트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십만 명입니다. <gasps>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이렇게. 제가 또 나름 프로 유튜버 한 삼, 사 년차 되는데 제대로 시작한 지는 올해부터거든요. 제가 딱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제대로 뷰티 유튜버 해보겠다 해가지고 취업을 안 하고 유튜버 제대로 해보자 하고 시작하고 있는 건데 제가 목표를 딱 십만을 잡고 올해 가자 했는데 빨리 생각보다 시월에 돼가지고 감격의 눈물을 흘리면서 음. 제가 요즘 호르몬에 지배 당해가지고 살이 겁나 쪘거든요. 거의 한 삼 킬로그램 정도 찐 것 같은데 얼굴이 달덩이야 달덩이. 그래서 일어나서 촬영하려 했는데 얼굴 너무 막 이만한 거예요. 그래서 냅다 러닝 뛰고 지금 바로 촬영하고 있는 거거든요. 얼굴 너무 달덩이야. 오늘은 제가 또 인스타에다가 십만 기념 영상 찍을 거라고 큐 앤 에이랑 저에 대한 추측글, 구독자 애칭 이런 것도 정하고 여러 가지 또 받아봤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소통하면서 메이크업 하면서 그다음 이벤트 뭔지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솔직히 이제 한 십만 정도 됐으면 우리 약간 절친 느낌으로다가 좀 얘기하면서 수다 떨면서 해보자고. 응. 일 번으로 적어놨던 건데 다 여러분들 덕분이어가지고 구독자 이벤트를 들고 왔습니다. 보답하고자 랄랄라. 자, 구독자 첫 번째 제품 따단 스킨푸드의 도토리 패드. 제가 원래 그 스킨푸드 당근 패드 겁나 좋다고 옛날부터 그랬었는데 제가 진짜 민감성인데 요거는 딱 꺼냈을 때 전혀 아프지 않아. 보들보들한 그런 느낌? 요거는 진정 이런 것보다는 모공이랑 탄력 있죠? 특히 저는 탄력 너무 효과 없기 때문에 그런 거 살짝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도토리 라인 강추드립니다. 생각보다 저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의 이름이라든지 나이라든지. 제 이름은 박정현이고 뭐 되게 의외죠? 박정현입니다. 그리고 나이는 스물네 살. 저를 되게 성숙하게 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막 스물일곱 이렇게? 스물네 살입니다, 여러분들. 다 나를 언니라고 부르더라고요. 저의 엠비티아이는 엔에프피, 대가리 꽃밥 엔에프피입니다. 아, 그리고 저희 스펙 엄청 많이 궁금해주셨는데 저는 백오십팔에 사십육, 사십칠 유지하다가 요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사십구 찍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킬로 더 빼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사십육, 사십칠 유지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저희 몸매 관리법 이런 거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관리라고 하기엔 저 진짜 관리를 안 하거든요. 근데 그건 있어요. 정해진 몸무게가 딱 있거든요. 여기서 벗어나면 안 된다. 그게 저는 사십칠이거든요. 살짝 넘어갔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날부터 약간 디톡스를 한다거나 약간 자제하거나 조절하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는 엄청 먹어대다가 사십칠 넘었다? 이러면 약간 이제 관리해야 된다 이런, 이런 느낌? 뭔가 나는 요 몸무게를 벗어나면 안 돼 이런 게 정해져 있으면 약간 좀 신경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런 게 없으면 쪄도 일 킬로그램쯤이야, 쪄도 이 킬로그램쯤이야 막 이렇게 하고 막 순식간에 불어나더라고요. 정해놓으면 좀 좋은 것 같아요. 아과는 제가 광고홍보학과 나왔습니다. 그 마케팅 이런 쪽으로 나왔거든요. 뷰티학과 나오신 줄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짠! 제가 너무 강추드렸던 이 아이소이 세럼 이게 지금 세 병째인가? 이것도 다 써가지고 요만큼 남아있거든요. 이게 완전 물제형인데 흡수도 되게 빨라가지고 한 달 동안 꾸준히 써야 돼. 이틀 정도 써보다가 어? 잡티 안 사라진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돼. 붉은 잡티 같은 거 그런 게 싹 개선되더라고요. 제 입술도 완전 건성이어가지고 립 제품 항상 발라놓고 시작하는데 저의 요즘 찐! 찐찐자라 찐 립 케어템 진짜 이거 일 등! 진짜 이거 광고 이런 거 다 떠나서 내가 쓴 것 중에 일 등! 토코보 거거든요. 다른 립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되게 찐득찐득한데 물빙 먹은 느낌? 요거 무조건 넣고 싶어가지고 구독자 이벤트로 넣어놨습니다. 요, 요런 느낌, 요런 광택. 생각보다 질문이 겹치는 게 되게 많았어. 저희 사진 찍는 카메라랑 보정법이 궁금해요. 이거는 인스타 사진 올릴 때마다 디엠으로 보정 어떻게 하시나요? 제가 막 엄청 티나게 보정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아닌가? 티가 나나? 보정 진짜 빡세게 하거든요. 약간 전후를 보면 사람 한 명이 빠져나갔어요. 그 정도로 진짜 빡세게 하는데 원본은 불태워버려야 돼. 내 갤러리 있으면. 카메라가 되게 중요해. 이게 십이 퍼센트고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십삼 퍼센트거든요. 아, 셀카 겁나 이상하게 나와. 찍었을 땐 되게 예쁜데 딱 찍고 난 후에 자동 보정해야 되나? 요거 셀카 찍으면 안 돼. 그렇다면 뭘로 찍냐? 아이폰 팔. 그리고 딱 카메라 하나 감성. 제 인스타 게시물의 모든 셀카는 다 요걸로 찍은 거거든요. 아이폰 팔로 찍고 나서 후보정을 메이튜라는 어플로 하거든요. 근데 저는 뭐 유료 버전이 훨씬 괜찮더라고요. 유료 버전으로 모든 기능을 다 해가지고 줄이고 줄이고 늘리고 줄이고 요렇게 다 해가지고 올리고 있습니다. 요즘 카메라 어플들도 되게 자연스럽게 기본 카메라인 척하면서 되게 잘 나오거든요. 근데 뭔가 살짝 티가 난단 말이에요. 무조건 저는 기본 카메라로 찍은 다음에 후보정을 열심히 갈깁니다. 그리고 진짜 고화질로 찍고 싶다 할 때 저의 꿀팁은 후면 카메라인데 아이폰 팔 없어도 돼. 최신 폰일수록 가장 유리한 사진입니다. 꿀팁이 너무 선명하면 부담스럽거든요. 살짝 나의 이런 지문을 쓱싹쓱싹 비교줍니다. 그리고 후면으로 찍으면 확대가 되거든요. 일 점 삼 배 딱 괜찮아. 일 점 삼 배 한 다음에 각도를 약간 위에서 아래로 있죠. 요거 버튼 누르면 찍히거든요. 그래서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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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너무 카메라 이렇게 쳐다보면 이상하게 나오거든요. 약간 옆모습 있죠. 내가 자신 있는 그런 부위. 난 왼쪽이 얼굴이 이쁘니까 왼쪽을 살짝 돌리면서 딴 데 봐줘야 돼. 찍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플래시 무조건 터트려줘야 됩니다. 되게 선명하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겨울 쿠션 추천. 첫 번째로 오늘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들고 온 쿠션입니다. 짠! 요거 힌스. 이거 매트 버전 너무 막 별로라고 막 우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글로우 쿠션이 너무 잘 나와. 쫀득쫀득해. 밀착 쫙쫙 되고 커버력이 되게 좋더라고요. 딱 발라놓으면 딱 반질광 이런 느낌이 아니라 쫀쫀광 그런 식으로 마무리됩니다. 이 퍼프가 겁나 말랑말랑 그런 재질이거든요. 약간 에스쁘아 느낌? 아, 이거 요즘 저의 최애 쿠션입니다. 지베르니 밀착 커버 쿠션. 와, 이거 겁나 좋아. 이게 커버력이 돌아왔습니다. 커버력 진짜 좋고 밀착력이 되게 높아. 심지어 커버력이 높은데 두껍다는 느낌이 안 들어. 피부가 깐 달걀. 근데 이건 약간 촉촉이 쿠션이 아니기 때문에 스킨케어 되게 반질반질 요 정도만 딱 해놓고 이거 발라주면 찰떡궁합. 와, 어뮤즈 듀젤리 비건 쿠션인데 이게 호불호가 진짜 갈리더라고요. 근데 갈릴만한 게 커버력이 하나도 없어. 이것도 매치망인데 근데 겁나 촉촉해. 이렇게. 이건 약간 스킨케어 쿠션이라 해야 되나? 아니면 커버력이 한 요 정도? 근데 거의 스킨케어 같아. 헬스장 갈 때나 쌩얼인 척 하고 싶은데 피부 좋아 보이는 척 하고 싶을 때 이거 발라줍니다. 너무 커버력 있는 이런 쿠션 발라주면 이런 게 다 커버가 되기 때문에 눈썹도 그려야 될 것 같고 입술도 발라야 될 것 같고 막 그렇단 말이죠. 근데 이거 발라주잖아요? 쌩얼인 척 싹 하는 피부 겁나 좋아 보여. 커버력 살짝 있는 토너 크림 느낌이어가지고 심지어 광이 장난 아니거든요. 그래서 딱 썸남이나 약간 남자친구한테 내 쌩얼 들키기 싫을 때 이거 싹 발라주고 온다? 피부 겁나 좋다. 이런 느낌. 아, 그리고 저희 이 거울도 많이 물어봐 주셔가지고 이것도 구독자 이벤트 들고 왔습니다. 언스 거울. 요즘 이거 겁나 좋더라고요. 다크서클 가릴 때는 요거 두 개 써줍니다. 도구 필요 없어. 그냥 냅다 새끼손가락으로. 구독자와 같이 하는 컨텐츠 계획이 있는지. 와, 완전히 오버콜스. 저 진짜 구독자분이랑 완전 컨텐츠 같이 하고 싶거든요. 댓글도 구독자분들 메이크업 해주는 영상 찍을 생각 없으신가요? 하시는데 완전 완전 찍고 싶거든요. 근데, 근데 내가 메이크업을 잘하는 거랑 남들에 맞춰가지고 메이크업을 해주는 걸 잘하는 거랑 되게 다르다 생각하거든요. 아직까지는 남들에게 메이크업 해주는 거를 막 잘한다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공부를 해보고 내가 생각해도 이제 남들한테 해줄 수 있는 메이크업 정도가 됐다 하면은 그때 무조건 구독자분들 모셔가지고 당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쌍이더라도 저와 같은 눈 말고 되게 다양한 무쌍이 있잖아요. 그런 눈에는 어떤 화장품이 잘 어울리는지 그런 영상도 되게 많이 보고 엄청 쫀쫀하게 돼. 이런 식으로. 보이죠? Good! 아 그리고 이 질문 되게 많았다. 쌍수에 대한 고민이 진짜 질문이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아무래도 제가 무쌍 유튜버다 보니까 쌍수 고민 대해서 되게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무쌍이라서 자존감이 떨어졌을 때 있으신가요? 무쌍이라서 자존감이 떨어졌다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무슨 상관이지? 무쌍이라서 자존감 그런 적은 없는데? 아 혹시 쌍수하고 싶었던 적이 있는지. 저도 무찌님처럼 눈 큰 무쌍인데 가끔 쌍수할까 고민 중이에요. 일단 저는 일만 큐 앤 에이 때도 말씀드렸지만 그때는 제가 쌍수 고민하고 있다, 당장 쌍수하고 왔습니다 콘텐츠로 들어올 수 있다고 막 그랬었거든요. 좋아하는 얼굴이 완전 꼬양이상에 좀 빡센 이런 얼굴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목구비 빡 이런 느낌. 저와 완전 다른 스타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아 뭔가 쌍수 하고 싶은 거야. 뭔가 나는 되게 밋밋하게 생겼는데 반대인 그런 스타일 내가 좋아하니까 뭔가 시간이 갈수록 젖살도 빠지고 쌍수보다는 나한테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찾고 나한테 어울리는 헤어랑 옷 스타일 이런 걸 먼저 바꾸다 보니까 내 눈이 생각보다 예쁜 거야. 그리고 쌍수 해봤자 크게 안 달라질 것 같은 거야. 그리고 제가 중안부가 길잖아요. 쌍수를 하면 중안부가 더 길어질 것 같은 거야. 뭔지 알죠? 위로 커지다 보니까 감당이 안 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저는 쌍수 아예 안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코나 뭐 턱 이런 걸 하고 싶지 눈은 진짜 안 건드리고 싶거든요. 제가 무쌍 인생 살아오면서 느낀 게 우리 무쌍분들이 이 붓기 차이가 겁나 심하거든요. 저도 스무 살 때까지만 해도 이 눈이 아니었거든요. 진짜 완전 겁나 작은 눈이었어. 오랜만에 만난 친구도 보면 저는 눈이 왜 그렇게 커졌어 이러거든요. 나이가 좀 지나고 나고 젖살도 확 빠지다 보니까 눈살까지 확 빠지더라고요. 무쌍분들 특히 이 눈살에 되게 인상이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그래서 눈살을 확 빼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제가 옛날 무쌍 때 보여드릴게요. 지금이랑 좀 다르죠? 그래서 뭔가 쌍수 고민을 빨리빨리 하는 것보다 살 한번 빼보고 천천히 쌍수 해봐도 될 것 같아요. 무쌍인데도 눈이 변하더라고요. 시간 지나니까. 눈이 너무 작아서 고민이에요. 쌍수할까요? 라고 해도 희망을 가져. 나처럼 나 진짜 실눈이었다니까? 추측! 학교에서 예뻤던 걸로 유명했을 것 같다. 음, 전혀. 저 학교 갈 때 맨날 모자 쓰고 갔어요. 진짜. 씻고 갔던 것도 드물었던 것 같은데 개폐인으로 다녔습니다. 학교를. 약간 꾸미고 갔다 싶으면 애들이 야, 너 어디 가? 약간 이런 느낌 받을 정도로 맨날 모자 쓰고 다니고 아마 교수님들도 저를 약간 모자 쓰는 친구 이렇게 기억하실 것 같은데 무찌님 이상형이 궁금해요. 아 이거 저번에 영상 찍었었는데 이상형 진짜 없습니다. 무조건 삐리 한번 팍 꽂혀야 돼. 뭔가 팍 이렇게 꽂히면 그게 저의 이상형입니다. 굳이 따지면 저는 일단 키를 아예 안 보거든요. 일단 나보다 크면 돼. 오히려 저는 약간 좀 덩치인 사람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헬스 하시는 분. 그다음에 이런 다 필요 없어. 저는 무조건 재밌어야 돼. 재미없다? 난 만나지 못해. 이게 재밌다는 기준이 막 개그맨이나 이런 게 아니고 나랑 티키타카가 잘 맞아야 돼. 약간 나 같은 사람. 티키타카.
내가 티키 하면 그 사람이 타카, 티키타카 이런 느낌? 핑퐁 핑퐁 이런 게 되게 잘 돼야 돼요. 내가 어딜 여행 가도 남자친구랑 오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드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이 저 이상형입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게 약간 질리는 얼굴 별로 안 좋아해요. 뭔가 진짜 잘생겨도 뭔가 좀 오래 보면 질릴 것 같은 스타일이 있거든요. 그런 거 안 돼. 한 번도 바뀐 적 없던 나의 찐템 이 힌스 내추럴 브라운이 요즘 쓰니까 되게 어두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밝은 컬러 샀습니다. 이 라이트 브라운. 요즘 눈썹만 그리면 되게 진해져가지고 눈썹 염색했는데도 진해 보이더라고요. 폭식한 이후에는 아 저 다음에 무조건 러닝 뛰어요. 진짜 무조건 러닝. 이거를 다음날 내가 그냥 무조건 디톡스만 하겠다 하고 집에만 있고 물만 마시잖아요. 그럼 입이 더 터져. 원래 폭식한 다음날 입이 더 땡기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일어나자마자 운동을 가야 돼. 일어나자마자 러닝 뛰어버리면 이 뛴 게 너무 아까워서라도 못 먹겠어. 러닝 뛰면 입맛도 뚝 떨어지고 좀 소화돼가지고 몸도 가벼워지고 그러더라고요. 헬스장이든지 아니면 밖에 그냥 나와가지고 에어팟 꽂고 그냥 겁나 달립니다. 고향이 부산인가요? 사투리는 경상도가 맞긴 한데 궁금해요. 저는 마산입니다. 저희 고향은 마산이고 부산을 제가 대학교 때문에 온 거거든요. 그래서 한 스무 살 때 부산에 왔고 스무 살 전까지는 제가 마산에 있었거든요. 경상남도 마산. 오, 경상도 사투리요. 찐 부산 분들이 저의 사투리를 들으면 부산 사투리는 아니거든요. 저는 마산 사람입니다. 마산. 요즘 마산대학교의 그 웍웍웍 그게 너무 유행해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 우리 집 근처에 있는 대학교인데 너무 신기했어. 막 마산대학교에서 막 그런 게 유행하니까 너무 이상한 거야. 기분이. 웍웍웍 챌린지 하는데 너무 반가웠어. 편집은 언니가 직접 하시나요? 사용하시는 편집 프로그램이랑 편집 배우셨는지 궁금해요. 제가 대학교 때 사진 촬영 이런 거를 배운 적이 있어가지고 그때 잠깐 프리미어 프로 배우긴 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막 잘하는 건 아니고 단축키라든지 이런 거 배운 적이 있었고 졸업하고 나니까 하나도 기억이 안 나. 처음에 유튜브 할 때 그 블루라는 어플 썼거든요. 요즘 편집 프로그램 너무 잘 나와가지고 겁나 쉽게 할 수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다가 세 달 전인가 부터 제가 프리미어 프로로 공부해가지고 배운 건 아니고 계속 하다 보니까 진짜 늘고 다른 분들 것도 보고 참고하고 하다 보니까 점점 늘더라고요. 애교살 그려줍니다. 요즘 제가 완전 꽂힌 브러쉬인데 너무 좋더라고요. 이 어바웃톤의 브러쉬 세트. 이게 보들보들하면서 엄청 좋아. 모질도 되게 괜찮고 완전 추천. 나의 사랑, 너의 사랑, 데이지크 팔레트. 짠! 제가 추천했던 가을 팔레트. 요것도 이벤트로 들고 왔습니다. 그때 완전 가을가을한 느낌을 했었고 오늘 약간 모브 느낌 나. 다른 메이크업으로 보여드릴게요. 이 컬러만 베이스 엄청 연하게 깔아줄 겁니다. 제가 이때까지 눈두덩이에 색조를 좀 많이 올리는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요즘은 색조를 좀 덜 빼고 언더를 강조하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훌렁훌렁한 브러쉬에 이거 붙여가지고. 넥스트 질문, 언제부터 화장에 관심을 가지셨나요? 이것저것 막 화장품 너무 좋다라고 했던 게 중학교 삼 학년 때였던 것 같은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화장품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쿠션 같은 거 있죠? 이 쿠션이 너무 막 너무 예뻐 보여. 그래서 괜히 막 열었다가 닫았다가 새벽이죠. 열었다가 닫았다가 눌러보고 이렇게 닫아보고 발색 같은 거 이렇게 해보고 아 이런 거는 발림성 이것도 나 혼자 막 말하고 있어. 그것도 약간 또라이 재질. 그땐 또 내가 립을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막 립 발색해보고 풀 립 발라보고 남은 잔량으로 블러셔 해보고 눈두덩이 막 이거 발라보고 그러면서 막 새벽에 그랬었거든요. 그때는 화장품 자체를 너무 좋아했어. 고삼 때 내가 뭘 좋아했지라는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화장품을 되게 좋아했는데 그걸 생각 못했더라고. 화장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그걸 아예 배제시키고 있었어. 진짜 완전 연하게 발라줘요.
넥스트 질문. 남자한테 인기 완전 많을 것 같아요. 주변 남자가 없어. 남자 없어. 저는 확실한데 여자한테 인기가 많아요. 진짜. 어딜 가도 여자분들이 저한테 먼저 막 친하게 지내자 막 이렇게 연락 올 때도 되게 많고 여자들이 좋아하는 상인가? 오히려 좋아. 유튜브 하면서 힘들었던 적이나 그만할까라는 생각해 본 적 있을까요? 아, 제가 최근에 번아웃 왔다고 했을 때 그때 제일 힘들었거든요. 근데 그거 극복하고 나서부터는 전혀 나 너무 천직이야. 나 이렇게 카메라랑 얘기하고 여러분이랑 소통하고 이 뷰티 하면서 좋아하는 일 하면서 할 수 있는 거 행복해. 나 오래오래 하고 싶어. 나 지금 너무 행복해. 그렇지만 힘들었던 적은 제가 너무 의욕은 넘치는데 편집도 느리고 의욕은 많은데 이걸 막 끝내지 못하니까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요즘 되게 많거든요. 막 하고 싶은 건 많고 올리고 싶은 것도 많고 컨텐츠 기획 같은 것도 뭐 이런 것도 해보고 싶고 이런데 막상 시간이 없어. 시간 분배를 제가 잘 못해가지고 그런 것밖에 없지. 요즘 막 힘들다 이런 거 전혀. 인생이 행복하다. 언니처럼 뱃살 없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뱃살은 저도 진짜 심하거든요. 근데 이걸 어떻게 하냐면 만약에 이날 약속이 있다. 그러면 그날에 뭔가 좀 딱 달라붙는 옷을 입을 것 같다라고 하면은 이, 삼 일 전부터 관리를 시작합니다. 많이 먹지 않아요. 내가 과자를 안 먹는다거나 이런 게 아니고 뭔가 많이 먹으면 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덜 먹는다 해야 되나? 먹고 싶은 거 먹더라도 좀 덜 먹고 그 옷을 입어야 되니까. 그리고 그 전날에 변비약 같은 거 먹어가지고 싹 빼내야 돼. 그러면 배가 홀쭉해 그냥. 그런 힘을 빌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 어, 너무 디테일하게 말했나? 엄청 납작한 브러쉬 있죠? 요거랑 요거 살짝 섞어가지고 밑트임을 좀 진한 컬러로 했을 때 스모키 느낌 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자연스럽게 밑트임하고 싶다 할 때는 무조건 약간 붉은기 섞인 느낌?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되거든요. 여기도 살짝 띄어가지고 요렇게 발색해줄게요. 띄어가지고 이렇게 해줄게요. 띄어서 이렇게 일자로 쭉 빼줍니다. 애교살 해줄 건데 요즘 푹 빠진 애교살 라이너가 있습니다. 얇은 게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크림 베이지 컬러. 이렇게 이거를 뒤트임이랑 애교살이랑 해주면 딱 되거든요. 나 오늘 약간 salmon 느낌으로 애교살 만들고 싶다. 기깔나 그냥. 소프트 피치. 기깔나버려. 노베브의 salmon 베이지보다 살짝 조금 더 채도가 있는 느낌? 요거. 요거 쿨 톤 분들 강추. 알바하면서 번호 물어본 적 있나요? 언니의 번따썰 궁금해요. 제가 요즘 애교살을 도톰하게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돼버리면 밑트임이랑 애교살 선 때문에 이거 채우는 게 되게 좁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더 넓게 채우세요. 밑트임은 안 건드리고 정해놨던 선 있죠? 그걸 조금 더 밑에까지 도톰하게 해줍니다. 약간 그려놓은 선을 걸친 느낌으로 덮으면서 가줍니다. 그럼 좀 두껍게 그려지거든요. 근데 애교살은 여기까지가 아닌데 그렇게 두툼하게 보일 수 있었던 이유는 두껍게 깔아주니까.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려놨던 애교살 라인이 사라지거든요. 나중에 또 그리면 돼. 애교살 두툼하게 잡으려면 뒤에까지 무조건 중요하거든요. 무조건 뒤에까지 연장해서 아까 밑트임했던 섀도우 색상으로 밑에도 잡아줍니다. 바로 띠용하게 생기죠. 그 약간 무서웠던 번따썰. 두 달 전이랑 세 달 전에 약간 내가 촬영이 되게 늦게 끝났거든. 열한 시에 끝나고 편집을 해야 되는데 내가 너무 잠이 와가지고 편집 못하고 잘 것 같아가지고 그날 바로 메이크업도 못 지우고 옷 갈아입고 이십사 시간 카페 갔었거든. 투썸이었나? 진짜 레알 폐인처럼. 그러니까 얼굴은 풀메인데 얼굴 녹초야. 갑자기 어떤 분이 와가지고 그날 또 시험 기간이어가지고 사람이 되게 많았단 말이지. 근데 내가 내 자리에 있는 그쪽에 혼자 있었단 말이야. 저기 멀리서 어떤 분이 와가지고 죄송한데 앉아도 되겠네 내 앞에. 어, 앉아도 되겠네. 그래서 내가 도를 아시나요? 보통 번호 물어보면 연락처 좀 이러는데 앉아도 되냐니까 어, 어, 안 돼요. 막 이랬거든. 너무 놀라가지고 어, 앉으시면 안 돼요. 막 갑자기 슬며시 앉아. 앉아가지고 아, 뭐 하고 계시나요? 이런 거. 나 앉으라 말도 안 해서 지가 앉아버렸어. 그냥 저 일하고 있다 이러니까 저기 멀리서 봤는데 너무 자기 스타일이어가지고 번호를 줄 수 있냐는 거야. 근데 그걸 왜 앉아서 말하냐고 무섭게 사람을. 그래서 사람들 다 쳐다보고 있는 거야. 뭐 약간 너무 부끄러웠어. 알바하면서 번호 물어봤던 적은 두 번인가? 약간 계속 뭔가 물 들어갈 때나 뭐 이렇게 줄 때마다 살짝 나를 계속 음? 이렇게 쳐다보셔. 그리고 나 설거지하고 있는데도 음? 계속 이게 뭔가 어? 눈이 막 따가워가지고 보고 있었는데 눈 마주쳐서 아 뭔가 번호 물어볼 것 같은데 역시 나 나갈 때 물어보시더라고요. 저 여기가 채운 곳이고 안 채운 곳이군요. 여기가 조금 더 도톰해 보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선 걸쳐가지고 밑에까지 이렇게 해놓을게요. 위에는 요거랑 요거 두 개 섞어가지고 이 뒷부분만 쓸어줍니다. 넥스트 질문. 견이랑 화장법 바뀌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답이 정해져 있어요. 저 이거 유튜브 하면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유튜브 안 했으면 그냥 평소에 하던 화장 계속 그냥 계속 그렇게 했을 텐데 유튜브를 찍으면 하나만 계속 보여줄 수 없으니까 새로운 화장품, 요즘 트렌드는 어떻게, 요즘 애교살은 어떻게, 뒤트임 하는 방법 이렇게 막 찾아보고 여러분들한테 막 알려줘야 되니까 혼자 연습하고 이러다 보니까 하나하나씩 추가되는 게 갑자기 시간 지나다 보니까 완전 달라져 있는 케이스. 나에게 맞는 화장법을 바로 한순간에 딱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이 사람 것도 따라 해보고 저 사람 것도 따라 해보고 이번 신상 한번 질러보고 이것도 메이크업 해보고 이래봐야 이게 약간 나랑 잘 어울리네 이러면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것 같아. 최애 향수. 아, 최애 보여줘야지. 우리 구독자분들이 원하면 보여줘야지. 제가 달달한 향 너무 좋아하거든요. 만약에 평생 하나만 써라 하면은 이거 쓸 정도로 이 삼 년째 쓰고 있거든요. 약간 달달한 거 좋아한다. 무조건 베스트. 달달한 향들이 지속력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술 먹으러 갈 때 니트 이거 한 번 뿌려줬는데 겁나 취하고 다음날 니트에서 냄새 맡아봤는데 이 향 나더라고요. 근데 약간 여름에 쓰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향인데 달달한 향 좋아한다? 무조건 강추. 저희 인생 향수입니다. 근데 요즘 또 이런 달달한 향보다 은은한 그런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요. 약간 호텔에서 날 것 같은 냄새? 요즘 최애 향수. 바이레도의 오드 퍼퓸 발다프리크입니다. 이거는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따로 구매해가지고 가방 속에 넣고 다니거든요. 이거는 지속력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어, 너무 좋아요. 진짜 약간 바이레도 가시면 이 향 한번 꼭 맡아보세요. 아, 이거 약간 나만 알고 싶은 향수인데 너무 좋아. 이게 제가 싱가포르 갔을 때 호텔에서 나는 냄새가 있었거든요. 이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친구랑 이 향 너무 좋다 사고 싶다 했었는데 그 호텔에서만 뿌려주는 향이어가지고 구매할 수 없대요. 그래서 맡고만 가자 해가지고 호텔 안에서 이랬었거든요. 근데 바이레도에서 향수 시향하는데 이 향이랑 너무 똑같은 거야. 그 싱가포르에서 맡았던 향이랑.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이거 친구한테도 선물 줬거든요. 근데 친구가 맡더니 그 향이랑 똑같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은은한 그 약간 너무 좋은 냄새. 호불호가 아예 없을 것 같아요. 색을 계속 올리지 말고 이것만 계속 쓸게요. 자, 립 펜슬 하나만 꼽으라고 하면 저의 인생템이었던 에크멀 립 펜슬. 지금 이거 말고 더 있는데 쓴 것만 해도 이렇거든요. 저의 최애 립 펜슬입니다. 이게 진짜 자연스럽게 오버립 되거든요. 아 진짜 이거를 써본 친구들도 야 이거 뭐야? 올리브영에서 구매할 수 있어? 막 이러면서 당장 사겠다고 막 그랬었던 립 펜슬이거든요. 생각보다 모르는 분들 많더라고요. 아, 색깔 진짜 예쁘죠? 이거 애교살에 발라도 예뻐. 보통 립 펜슬이 채도가 좀 높거나 이런데 되게 미지근한 톤이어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 다섯 개나 썼어. 근데 이거를 빨리 쓸 수밖에 없는 게 너무 잘 불어줘. 아, 이거 만약에 에크멀 분들 보신다면 조금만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수 없는지. 응. 일단 이거를 밝혀놨던 애교살 위에다가 발라줍니다. 애교살에 발라도 기가 막히거든요. 살짝 이렇게. 헉, 너무 예쁘죠? 처음부터 이걸로 하면 볼륨감이 없기 때문에 흰색 펜슬로 살짝 잡아준 다음에 그 위에 이렇게 발라주면 예쁘더라고요. 바른 쪽, 안 바른 쪽. 너무 예뻐.
이런 느낌. <gasps> 겁나 예쁘죠? 여기 딱 완전 눈 밑에는 살짝 좀 진한 컬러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살짝 섞어서 여기 동공 앞까지만 남아있던 잔량으로 밑에 살짝 쓸어줄게요. 이어지게끔. 아, 약간 동떨어진 느낌이어서. 제가 아까 삼각존을 여기 안에 띄우고 쭉 그려줬잖아요. 아까 애교살 했던 이 화이트 펜슬로 삼각존을 채워줍니다. 그러면 밑에가 훨씬 더 시원하게 빠지거든요. 요즘 약간 인스타에서 유행하는 그런 메이크업인 것 같은데 막상 하니까 되게 시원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너무 삼각존만 채우니까 답답한 느낌 날 때도 있었는데 이렇게 해주니까 또 시원해 보이더라고요. 이거랑 이거 있죠. 이렇게 두 개 섞어가지고 트임을 확실하게 선 그어서 잡아줘요. 그리고 붉은 컬러로 계속 뭔가 자연스럽게 블렌딩해줘요. 음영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살짝 묻힌 다음에 위에만 살짝 줄게요. 아이라인 들어갈 부위에만. 넥스트 질문. 샵에서 메이크업 받는 영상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해요. 기가 막히다. 제가 또 요즘 그 컨텐츠 생각하고 있거든요. 너무 제 스타일의 메이크업만 하다 보니까 이거 말고 또 다른 게 어울릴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받아보고 싶은 거예요. 제가 어떤 방송 하나 나가면서 메이크업 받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 뭔가 소통이 잘 안 됐어, 그분이랑. 저는 눈썹이 진하면 안 되고 애교살 무조건 있어야 되고 이런 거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되고 아예 그냥 처음으로 받다 보니까 눈썹 완전 진하게 해주시고 애교살도 없고 속눈썹을 엄청 막 가닥가닥 붙여가지고 눈이 엄청 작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 너무 그때 이상하게 나와서 그 뒤로부터 아 메이크업은 역시 내가 해야 되구나 이러면서 약간 샵 메이크업 받으러 가기 이런 걸 좀 꺼렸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소통만 잘하면 너무 예쁘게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좀 최근에 눈여겨보고 있는 메이크업 샵들이 있거든요. 제가 팔로우 중인데 거기에 한번 시간이 되면 예약 걸어놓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너무 궁금하거든요. 이 클리오 걸로 장막 채워줄게요. 그다음에 좋아하는 배우나 가수 취미. 좋아하는 배우? 나 좋아하는 배우가 있나? 딱히 누굴 좋아한다 이건 없는 것 같은데? 아 최근에 키스 오브 라이프의 나띠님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약간 그런 스타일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너무 예뻐. 나띠님 너무 예뻐. 약간 여자 좋아하나 봐. 취미? 전 취미는 춤추는 거. 저 춤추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뷰티 유튜버를 시작하게 된 계기. 아 이거는 아, 유튜브 되게 하고 싶다라고 했는데 막상 이 카메라 켜기가 되게 무섭거든요. 그래서 뭐 성격도 되게 소심하고 이러다 보니까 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때 당시 사귀고 있던 남자친구랑 이백 일이었나 백 일이었나? 오반 챌린지? 그 영상 올린다고 유튜브 계정 만들었었거든요. 근데 그거 하나 올리고 나니까 다른 걸 올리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 다음에 뭐 올리지 하다가 어? Get ready with me 찍어볼까 하다가 찍은 게 이렇게 됐어. 아이라인 웨이크 메이크의 애쉬 브라운 아이라이너. 하, 너무 예뻐. 지속력도 좋은데 색감 자체가 애쉬 애쉬하거든요. 뭐 아이라인 진한 거 안 올리신다 하시는 분들은 완전 강력 추천. 심도 되게 얇고 심지어 지금 올리브 원 플 원인가? 제가 약간 검정 아이라인 이런 거 되게 안 어울리더라고요. 아이라인 빼준 것만큼 뒤트임 연장해주고 애교살도 연장해주고 너무 진한 컬러 말고 살짝 애쉬 톤 느낌으로 아까 빼줬던 아이라인 블렌딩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블렌딩하면서 넥스트 질문. 오늘의 무찌룩 말고 아예 룩북을 좀 더 길게 영상 컨텐츠로 찍을 생각이 있는지 궁금해요. 어, 너무 뷰티 유튜버로 말고 조금 더 다른 방향성으로 넓게 넓게 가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룩북을 생각 중이어가지고 이제 앞으로 오늘의 무찌룩 말고 룩북으로도 계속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찍을지 이런 것도 고민 중이거든요. 그런 컨텐츠 방향 기획성이 정해지면 바로 찍을 예정입니다. 오버립 했을 때 너무 티나는 게 싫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쓰잖아요. 제 친구도 오버립 그거 너무 티나서 하기 싫어 해가지고 이거 발라줬는데 뭐야? 막 이랬었거든요. 너무 좋아하는 립 베이스입니다. 이게 약간 쿨 톤용인데 웜 톤에 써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삐아 건데 미지근한 쿨 톤인 것 같은데 너무 예쁘던데? 그리고 저의 인생 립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색감이 독보적이야. 이거 다 쓰면 또 살 거야. 이런 컬러는 본 적이 없어. 레드 컬러는 안 어울리는데 약간 브릭한 느낌 내고 싶기도 하고 형광등 켜주고 싶다 할 때 뭔가 정말 예쁜 질감이 미쳤어. 헉, 얼굴 확 살죠? 이런 느낌으로다가 너무 진하게 안 바르고 퍼트려서 발라준 다음에 마지막에 립 펜슬로 한 번 더 외곽 정리해줍니다. 너무 예쁘네요. 무쌍 메이크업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오케이, 요거는 정해져 있어. 속눈썹, 애교살, 뒤트임. 가장 마음에 들었던 머리색. 아 진짜 이거 하루에 열 번 이상 머리 컬러 뭐냐고 진짜 질문이 엄청 오거든요. 탈색 없는 머리에 레드 컬러라고 해가지고 항상 하거든요. 처음에는 이렇게 나오거든요. 시뻘겋게 나와. 한 삼 주만 지나면 요 컬러 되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를 이거를 초코 브라운인가 walnut brown인가 이거 되게 물어보시는데 그냥 그 레드 머리에 색깔이 빠지면 이렇게 됩니다. 제가 레드 컬러 하면 색 진짜 빨리 빠지거든요. 빨간 머리가 좋은데 항상 이렇게 되는데 이 컬러도 너무 예뻐. 그래서 이 컬러 하고 싶을 때도 레드 컬러 하면 한 이, 삼 주 되면 빨리 빠지더라고요. 약간 브라운인데 살짝 좀 붉은기가 있는 그런 걸로 빠지기 때문에 너무 예쁘더라고요. 레드 염색이 빨리 상해요. 진짜 옛날에 머리도 되게 좋았는데 가면 갈수록 개털이 되고 있어. 좀 더 진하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나 이거 지금 트위저로 찍고 싶은데 트위저가 없어졌어. 이걸로 살짝 정리만 해줄게요. 아, 이것도 질문 되게 많았어. 영상 안 찍고 찐으로 화장하면 시간 얼마나 걸리시나요? 머리까지 합해서 두 시간? 메이크업만 한다 했을 때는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딱 한 시간. 이게 근데 화장이 오래 걸린다는 느낌보다 화장할 때 너무 여유로워. 딴짓 되게 많이 하거든요. 뭔가 유튜브도 틀어놓고 노래도 듣고 왔다 갔다 하면서 막 화장하고 옷 고르고 이러다 보니까 두 시간이 걸리지, 저한테 만약에 삼십 분 만에 화장하라 하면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여유롭게 화장해서 이렇게 하고 이걸로 밝혀줍니다. 무찌님의 최종 꿈, 최종 목표, 팬미팅 계획이 있는지. 뷰티 유튜버 모든 분들 꿈이라고 할 수 있지만 저의 최종 꿈도 이제 저만의 브랜드를 만드는 거거든요. 브러쉬가 됐든 뭐 도구가 됐든 메이크업이 됐든 제가 좋아하는 제품을 같이 개발 참여하거나 만드는 그런 쪽으로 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만의 브랜드를 만드는 게 최종 꿈입니다. 팬미팅 계획 있는지. 하, 저는 무조건 하고, 제가 기회가 된다면 무조건 팬미팅 하고 싶거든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요런 미지근한 메이크업 할 때 꼭 하는 게 있습니다. 하, 블러셔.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들고 왔습니다. 이 블러셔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하나만 있으면 모든 메이크업을 써먹을 수 있어요. 컬러 제일 좋아하거든요.
컬러 살짝 묻힌 다음에 어, 요즘 블러셔 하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넥스트 질문. 닮았다고 들어본 연예인. 일단 제일 많이 닮았다고 들어본 연예인분이 슈화님. 아, 슈화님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저번에 제가 커버 영상을 작정하고 찍었었거든요. 아 그리고 최근에 한 살 차이 하루님 닮았다고 소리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그다음에 나인뮤지스 누구셨는데 그분도 있었고, 제가 그때 흑발이었을 때 채영님 되게 많이 들었었고, 서프라이즈의 배우님 그분도 되게 많이 들었었고, 아리님? 근데 아리님 진짜 안 닮은 것 같은데 입으로 말하기 민망하지만 그렇게 많이 들었습니다. 그 에스파 분들 직캠 다 봤는데 블러셔도 완전 쨍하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너무 예뻤어요. 에스파 얼굴이 될 수 없으면 화장법이라도 따라하겠다는 그 못된 심보. 너무 예쁘잖아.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가져온 립이 있거든요. 퓨어 글로우 틴트 중에 제가 요즘 빠진 무드 베이지라는 컬러 들고 왔어요. 약간 너무 예뻐. 이런 색깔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미지근한 톤 좋아하신다? 그러니까 여기 누워야 돼. 내리 깔고 누워야 돼. 너무 예뻐. 생기 있는 립을 올려놓고 그 위에 올려줍니다. 그럼 너무 예쁜 컬러가 되거든요. 저는 매트 립보다는 이런 글로우가 잘 어울리더라고요. 다크서클 가리고 안 가리고가 진짜 심하거든요. 최대한 애교살 안 닿게끔. 가성비를 불문하고 너무 좋아 이거. 딱 광나는 느낌. 진짜 예쁘죠? 입체감이 사는 것 같아요. 진짜 하이라이트 하고 안 하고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입술 위에도 살짝 이렇게 딱 얹어주면 기가 막혀. 기똥차. 섀도우 중에 밝은 컬러 있죠? 살짝 밝혀줘야겠다. 앞부분만. 오, 아까 애교살 잡으면서 살짝 좀 탁해진 것 같아서. 짠! 이렇게 메이크업 끝이 났고, 그리고 마지막 구독자 이벤트 제품이 또 남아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짠! 요건 아도르 헤어 퍼퓸 오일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향이 있는데 제가 맡아봤을 때는 이 오스만투스 향이 너무 내 스타일이야. 제가 염색 엄청 많이 하다 보니까 완전 푸석푸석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나갈 때 헤어 오일 쓰는데 굉장히 괜찮아가지고 또 구독자 이벤트로 네큰 들고 왔습니다. 응? 응? 해가지고 이 냄새 겁나 좋거든요. 이게 또 perfumed hair oil이라 해가지고 냄새도 겁나 오래가. 아, 약간 미장센 그런 느낌인데 약간 상큼하면서도 달콤한 그런 느낌? 진짜 완전 오일 중에서도 끈적끈적한 그런 게 아니고 완전 산뜻한 그런 오일이기 때문에 약간 머리 발랐을 때 떡진 느낌 되게 싫다 하신 분들한테 강력 추천드려요. 보정해주면서 딱 해주면 딱 좋고. 오늘 십만 기념 이벤트는 총 열 분에게 드릴 예정이고 총 제품은
스킨푸드의 도토리 패드, 아이소이의 잡티 세럼, 그다음에 토코보의 립 마스크, 힌스의 글로우 쿠션, 데이지크의 뮤티드 너츠 컬렉션이랑 에크몰의 립 펜슬, 하트퍼센트의 무드 베이지, 그다음에 라도르의 헤어 퍼퓸, 마지막 언스 거울 요렇게까지 드릴 예정입니다. 총 열 분에게 드릴 예정입니다.
십만까지 같이 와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날 꿈 같아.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지팡이 프로 리뷰 유튜버가 될 때까지 우리 같이 가는 거야. 응. 드디어! 아, 나 진짜 너무 정하고 싶었어. 구독자 애칭. 아, 진짜 지나갈 때마다 팬이에요 할 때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렇게 말하기가 너무 이상했어. 약간 우리 둘만의 애칭, 우리들끼리만의 애칭 이런 게 있어요. 음, 이렇게 하면서 약간 이름 불러줄 수 있는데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막 이렇게 하니까 너무 막 거리감이 느껴져가지고 드디어 구독자 애칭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해놓은 게 있거든요. 무짜기 어떠세요? 무짜기. 제 친구들이 저의 별명을 무짜가 무짜가 했었거든요. 무짜기 무짜기 했었는데 이걸 약간 여러분들한테 애칭으로 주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무짜기 어떠세요? 우리 무짜기들, 무짜기들. 혹시나 무짜기 별로다, 다른 거 하고 싶다, 난 더 좋은 의견 있다 하신 분들은 적으셔가지고 좋아요 제일 많은 것끼리 제가 대결시켜가지고 커뮤니티에 투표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첨되는 순간 그걸로 우리 애칭 정하는 거예요. 알겠죠? 음, 우리만의 애칭. 다시 한 번 더 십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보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보러주신 모든 분들 행복한 일만 그득그득그득 하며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 오늘 메이크업 너무 마음에 들어. 한번 봐봐. 제가 진짜 좋아하는 무드 느낌의 그런 메이크업이거든요. 약간 이렇게 차분한 약간 muted한 그런 무드 느낌? 아, 모브 느낌. 뒤트임도 오늘 너무 잘 됐어. 이런 느낌. 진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음.